엄청나게 고스펙을 가지고도 이렇게 쉽지 않구나. 아, 심지어 매우 어려움도 아니란 말이야. 아, 멘탈 어떡해.
당신을 지키겠어요.
할 수 있다. 이번 판은 솔직히 깰 수 있다. 아, 이번 판은 깰만 하지 않아 이제? 지금 오 트째인가? 사 트째인데 이제 패턴도 다 외웠고 이제 하는 법도 다 알아요. 이 정도면 학습이 됐다고 볼 수 있지.
라이트 디바 에디피체.
와, 나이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야, 이거 용맹의 아리아를 짧게 쓸 수도 없겠다. 딜을 넣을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좁아. 찍고 비벼주고 잡아주고 찍어주고. 그렇지. 아, 이제는 패턴을 다 외웠어. 다섯 번 하니까 외워지네. 초등학생도 다섯 번 하면 외우겠다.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나왔어 갑자기? 정가 삼월까지 가지고 돌아. 정가 십일 주 걸린다고요? 정가가 십일 주나 걸려? 와, 홀리 쉣.
당신을 지키겠어요.
십일 주 동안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살짝. 와, 뭐야. 와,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저거. 와, 뭐야. 하마터면 죽을 뻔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오케이, 클리어. 뭐 이 정도면 이제 눈 감고도 한다 이거죠. 아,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엄청 세졌다 애들이. 한 대 맞을 때마다 크루세이더가 이 정도 깎이는 거면 천 캐릭터는 그냥 녹는다고 봐도 무방해. 천 캐릭터 뭐 넷마스터나 솔브링어 이런 애들은 진짜 근처도 못 가겠다. 판금캐가 이 정도인데. 아, 네! 오호! 오, 하마터면. 아, 나 기절! 악! 나이스. 넷마 귀족이에요? 그래요? 넷마 귀족이에요? 근데 잘 죽을 것 같은데? 천캐잖아 걔. 낸가드 때문에 안톤 레이드 귀족됨. 아, 그래? 뭐 반각도 필요하다며. 반각도 귀족이라던데? 아니야? 반각 엄청 좋다던데?
신의 빛을 우리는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신께서 그대와
승리하리라. 아, 패링 패턴 보지도 않고 끝내버렸죠? 응, 안 되죠 우리한테. 어, 뭐야, 나 왜 그거 안 써줬냐?
당신을 기다려요. 나의 본신이여. 들으세요. 귀의 소리.
아, 나 뭐했냐?
당신을 지키겠어요.
아, 내가 이런 것들 좀 잡아줬어야 되는데 못 잡아줬다.
신이여.
오케이. 넷마크로 두 개 직업 말곤 다 고만고만하다고? 무녀는 일 티어 많이 했잖아. 무녀 실망스럽다니. 무녀 일 티어 오랫동안 해먹었어. 걔는 이제 내려올 때 됐어. 무녀 내려올 때 됐어. 나는. 난 그렇게 생각해.
망설일 시간이 있을까요?
나... 오케이.
오시스 귀의 소리
와, 아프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얘들아.
들으세요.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체력 왜 이래, 체력 왜 이래, 체력 왜 이래. 오, 다행이다. 마도학자 좀 불쌍한 캐릭터 됐던데 얘도 소울처럼 리뉴얼 필요함. 아, 그래요? 요즘 강림 홀딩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어서. 그렇지. 마도학자면은 또 홀딩의 귀재인데. 아, 안돼.
당신을 지키겠어요.
No deal. 오케이, 확인. 딜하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오, 아, 이렇게 한 방에 클리어 되네. 좀비 안 때리니까 한 방에 클리어 되네. 오케이, 뭔 뜻인지 알았어.
나의 본신이여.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합니다.
나의 본신이여.
패링 때려주고. 느낌 좋아 지금.
귀의 소리.
느낌 좋아. 이대로만 가면 돼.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 느낌 그대로 가면 돼. 곧 끝날 것 같아.
망설일 시간이 있을까요?
어.
당신을 지키겠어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오케이. 깼어. 깬 거 아니야? 브라보. 클리어. 와, 클리어했다. <laughs> 클리어 타임 칠 분. 클리어 보상은 뭔가요? 안톤의 영혼 조각 두 개 줬다고? <laughs> 아, 영혼 조각 두 개 준 거야 지금? 아, 내 멘탈. 이거 고작 이제 두 개 준 거야? 아, 대환장하겠네 진짜. <laughs> 진짜 환장하겠네. 저희가 지금 아홉 트인가요? 구 트 만에 파티가 한번 깨지고 다시 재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죽지만 않으면은 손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크루가 파티원들의 체력을 책임지고 방어력을 책임지고 부활을 책임져야 되는데 제가 제일 먼저 죽었어요. 심지어 부활을 쓰지도 않고. 진짜 쪽팔립니다. 쪽팔려. 어디 부끄러워 가서 말도 못하겠어 아주 그냥. 내놓은 자식이야, 내놓은 자식.
로더스
누골유충 너무 자주 봐서 이제 정겹다, 정겨워.
기억하고
너무 자주 봤어 누골유충. 진짜 근데 피곤하긴 하다. 정신이 살짝 오락가락하긴 하는데 멘탈 잡고 해봅시다. 오케이. 이제 피하는 것도 쉽죠? 어, 벌써 이천팔백 줄이야. 이천팔백 줄이면 가능할 것 같아. 어, 오케이. 그로기 상태 나이스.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그로기 상태 나이스. 오백 줄까지만 까봅시다. 오백 줄까지만. 그로기 곧 끝나는데 오백 줄까지만 까고. 오백 줄, 오백 줄, 그렇지. 그 다음에 나머지는 때려서. 아, 하필 이 패턴을 만나버리네. 오케이. 그로기 상태 안 오죠? 끝났어. 오케이, 넘어갑시다. 십이 분. 가능할 것 같은데? 십이 분?
가능할 것 같은데?
기다려요.
아, 이제는 느낌 좋다, 예감 좋다라는 말도 못할 것 같아. 괜히 아 느낌 좋은데요? 했다가 질 것 같아. 지금 느, 느낌 좋은데요? 했다가 단 한 번도 못 깼어. 아, 석화됐어. 근데 무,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인데 이거 공방은 절대 못할 것 같은데? 고정 파티 없으면 이거 진짜 고생 엄청 하겠는데?
신의 뜻대로
이거를 냅다 공방으로 뛰어버린다면 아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은데?
라이트 디바 신께서 그대를 치유하시리라. 저는 일생을 당신을 지키겠어요.
어? 눈 패턴 아직 안 왔지?
신께서 그대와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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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아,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눈을 떠버렸네요. 내가 눈을 끌고 갈게. 내가 눈을 끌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피해주고, 피해주고, 와, 못 피했어. 눈옥으로 끌어주고, 오케이. 여기까지는 이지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눈 감기거든? 그렇지만 깰 수 있어. 눈이 살짝 감기는데 깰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드래곤볼에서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 하면서 원기옥 모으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당신을 지키겠어요.
진짜 초사이언 될판이야. 머리 삐쭉삐쭉 서기 시작했거든? 소름 돋는 거겠지?
오케이, 우선 굉장히 순조롭게 잘 가고 있어요. 문제없이. 와, 진짜 근데 한 방 한 방에 너무 아프긴 하다. 오케이, 속도 엄청 빠르다. 진짜 이때까지 깼던 것 중에 엄청 빠르다. 평균 항마 오만 삼천 정도는 돼야? 오만 삼천도 아니지. 지금 이십 강 두 명 들어왔잖아. 평균 항마가 엄청 높아야지 이 정도 속도가 나오네. 그렇지 않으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진짜 시간 때문에 못 깨겠다. 코인은 아니더라도. 우리는 지금 코인 때문에 못 깨긴 했는데. 오케이. 로켓 쏘고. 그 다음 누구지? 그 다음 에델인가요? 아, 메델? 메델은 쉽지. 메델은 이지하게 가도록 합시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와, 뭐야, 나 왜 죽었어? 나 왜, 나 왜 죽었어?
평화, 일상을 당신을 지키겠어요.
바로 살리고. 오케이. 와, 우선 코인 하나 썼어요. 아, 살짝 살짝 마테카 들어가기 전에 코인 한 개 쓴 거 리스크 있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봐줄만하다. 마테카 때 우리는 코인 하나만 쓰면 되고 저쪽이 코인 두 개를 쓰면 되는데 그게 잘 맘처럼 될지는 잘 모르겠다. 오케이, 저 파티 들어왔고. 자, 혹시 코인 몇 개 썼어? 코인 한 개, 우리만 한 개 썼어. 저 파티, 저쪽 파티 코인 하나도 안 썼어. 어, 어 이번에 갑자기 또 얼어붙을 거가 먼저 나오네? 우선 각성기 써주고. 어, 나 딜, 딜표 정말 안 나왔다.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에이, 진짜 이거 느낌 좋지 않아 이거? 왠지 깰 것 같은데? 마테카 패턴 바뀌는 그 타이밍만 잘 피해주면. 이것도 패턴이 똑같아? 이거까지? 완전 똑같네 패턴이. 아, 나까지 얼어버렸다. 어, 뭐 이렇게, 아, 되게 여러 번 해야 되네? 오케이, 됐습니다. 횟수도 많아졌나? 어려운 모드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만 삼천 줄, 만 삼천 줄 오 분, 만 삼천 줄 오 분. 아슬아슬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이 화염이 제일 무서워. 아우, 제발 죽지만 않으면 좋겠다, 이 화염. 안 돼! 아, 제발. 제발, 제발. 이 화염만 어떻게 넘어가자. 이 화염만 어떻게 넘어가면 돼. 와, 살렸다. 와, 살렸다. 와, 방금 죽을 뻔한 거 살렸다. 증명해봐라. 그렇지. 여기서부터 패턴 바뀌겠죠? 패턴 바뀌었고. 오! 오, 이거 봐. 이거 아프잖아. 하마터면 골로 갈 뻔. 어, 뭐야, 뭐야, 뭐야. 런처. 런처 안 받았어? 오케이, 나이스. 런처님 살았고. 아, 이거 보호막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 이 패턴은 이제 때릴 수 없는 패턴이죠. 무조건 긴급 회피가 있어야지만 피할 수 있는 패턴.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면 때려주고, 패링 때려주고, 딜타임 가지고 극딜 넣어줘야 돼. 극딜 넣어줘야 돼. 아, 극딜 못 넣었다. 전 이걸로 버티겠습니다. 오케이. 기다려주고 극딜 타임. 오케이. 그로기 상태까지 같이 왔다. 이때 이제 스킬 다 넣어주고 각성 써, 각성기까지. 좋았어. 각성기 다 들어갔고 코인 체크 한 번만 하자. 코인 한 개 남았어. 코인 한 개 남았어.
우리만 안 죽으면 돼. 우리만 안 죽으면 돼. 와, 뭐야. 와, 이거 집중하게 된다. 마테카 변신하고 나서 왜 이렇게 패턴이 괴랄해? 긴급 회피 없으면 무조건 피할 수 없는 패턴들이네요, 이거는. 아직 그 전멸기 패턴이 아직 안 나왔어. 전멸기 패턴이 어떤 거냐면 그 돌멩이 비비는 거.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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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패턴이 제일 이제 그건데 이게 어쩔 수 없어. 부딪히면서 해야 돼. 오케이, 깼다. 오케이. 오, 세 명이서 하니까 생각보다 빨리 깼다 이거. 전판에 여기서 다 몰살당했는데 설마 이 팟 몰살되진 않았겠지? 이 팟 코인 썼나 혹시? 어, 이 팟 코인 다 썼다. 이 팟 살아만 있어주세요. 이 팟 살아만 있어주세요 제발.
당신을 지키겠어. 라이트 디바인. 서두르세요.
이 팟 살아만 있으면 돼. 이 팟 코인 안 쓰면 돼. 천 줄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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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저는
오, 하마터면.
라이트 디바인.
아니야, 이 팟 살아만 있어주면 돼. 이 팟 살아만 있어주면 돼. 이 팟 살아만 있어주면 돼.
노비스 빅토리아.
나 부활 없어. 나 부활 없어. 이거 무조건 깨야 돼. 무조건 깨야 돼. 백 줄, 백 줄. 이 팟 나갔지 지금. 와.
라이트 디바인.
아, 깼다. 와, 깼다. 와, 깼다. 징글맞게 깼다 드디어. <laughs> <laughs> 뭐 나왔어? <laughs> 진짜. 어, 이건 뭐야? 에픽소울 한 개부터 백 개 상자도 있어? 어, 이건 또 뭐야? 신묘한 변환석 한 개부터 백 개 상자도 있어? 아, 기본적으로 다 오돌파를 주네요. 어, 돌파 좋은 거 주는데 쓸데기 없이 레플리카, 레플리카 짝퉁이라는 건데, 짝퉁이라는 뜻인데 짝퉁을 줬네요, 저한테. 아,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고생 많이 했다. 안토니오 백십구 개, 백구십오 개 주고요. 안톤 영혼의 조각 열세 개 줍니다. 매우 어려움 기준으로. 오돌파랑 레플리카 주네요. 와, 다 추천해주자. 와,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안톤이 나오고 나서 지금 세 시간 try를 했는데 일 phase는 생각보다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phase는 딜 찍누, 패턴만 알고 있으면 딜로 찍어 누를 수 있는 공략입니다. 아, 공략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래. 딜로 찍어 누를 수 있어. 그렇지만 숙련이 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 팟이 전투 기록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십 강 한 명, 십팔 강 한 명, 이십 강 한 명, 이십 강 두 명, 이십 강 세 명, 이십 강 세 명에 십팔 강 한 명, 그 다음에 뭐냐 시너지들도 다 십육 강 이상으로 갔는데 그래도 이렇게 딱 맞춰서 깼습니다. 코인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 몬스터들이 너무 데미지가 세. 그래서 체력이 정말 빠르게 떨어집니다. 크루들이 방어력이랑 체력 관리를 정말 잘해줘야 돼요. 나머지 시너지 천 캐릭터 애들은 아직 돌아보진 않았지만 그냥 바로 녹을 것 같아. 그리고 넷마의 낸가드가 그렇게 좋다는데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안톤 하드 모드 현재 기준에서는 여크루 남크루가 짱이다. 여기까지. 영상 편집 없이 풀로 올릴 겁니다.